아니, 이거 봐. 존니.
말을 해야 되나?
안 해도 돼.
그 막 변조해서 목소리 나오던데.
야, 자막 달아, 자막.
아, 근데 그럼 재미없잖아. 모르겠다.
하고 이제 팝업 럭드.
팝업 럭드. 이거는, 이거는 아까 봤기 때문에.
오.
이거 이제 버릴게요.
네.
슬리브 있기 때문에. 짠!
예, 스케일볼.
르르르.
아, 예, 연티.
연티. 레전드. 연티는 저거는 가져야 해.
이 고골 수비.
미쳤죠? 우린 알고 있지만.
안타깝지만 범규는 들어오지 않았어.
음.
투 휴닝, 투 스케일볼. 예. 그리고 십만 원을 두 번 사신.
그리고 <laughs> 일단 얘를 먼저 까야 되나? 이거 그냥 나 증사 슬리브가 있긴 한데 그냥 껴놓을까?
응. 그냥 끊어도 되지 않을까?
증사는 어차피 안 꺼내니까, 그치? 근데 이거를 아주 팬들 니즈를 잘 맞춰가지고 이걸 만들어가지고 만든.
아니, 나 슬리브를 껴서 껴놔.
일단 깡만 하고?
어.
그럼 일단 이거, 이거는 까도 되잖아.
응.
제 생각에는 아마 그분이 알아서 잘 분배를 해서 주신 듯한 느낌이고, 이게 아무래도 이거겠지?
얘네 슬리브 껴주면 안 돼?
아, 오케이.
썸네일. 오케이. 이제
이걸 뭐라 하지?
증사. 부르는 이름 따로 있나? 근데 이쁜 게 뒤에가 이렇게 어린 왕자 그거 돼 있어. 처음 보는데 얘가 와 뭐지?
우와.
그리고 와
우와.
와우
아니. 아니, 다 이쁘다.
헐
에?
헐
아니. 아니.
미쳤죠? 그대로 다시 다시 그냥 여기다 넣을까 바로? 어떻게? 슬리브 껴서? 이거 증사 슬리브랑 약간 크게 달라.
색을 껴서? 그래?
이, 이 사이즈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다음에 집에 증사 슬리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껴가지고 여기에 딱 알지? 이 친구는 여기 이렇게 보관을.
그래, 색깔이 맞다.
어, 색깔이 이게 맞는 것 같아. 어, 과연 제발. 자, 다음. 어. 자, 반샷 하고 다음. 아, 벌써.
어머.
근데 그거네. 쇼케 키링. 그거 같은데?
아.
맞네, 맞네.
오.
연준이 쇼케 키링 이거야. 감동.
예쁜데?
그니까 이뻐.
오.
우와.
어, 맞네. 그 쇼케 키링.
쇼케 키링. 뭐 키링 이걸 바꾸면 되는? 되나요 혹시?
아, 그래. 맞나?
아니죠. 자, 이것도 슬리브 껴가지고 안 돼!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걸로. 너무 예쁜데요? 미쳤는데? 이거는 무조건 이십만 원 이상 해가지고 럭드 둘 다 받아야 되는 그거 인 것 같음. 자본주의 덕질은 아주 행복합니다.
좋으시겠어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이게.